회장을 맡고 있는 이우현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들을 해주신 것을 제가 몇 가지 메모를 했어요. 독일의 경우 아까 어업이 황폐화가 돼서 된 사례가 있어서 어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해상풍력으로 대체를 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까지는 어업이 황폐화가 되지는 않았어요. 어업이 어느 정도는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을 해서 여기 계신 언론들한테 허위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 또 주민 상생 발전 좋아요. 저도 아까 우리 이승훈 위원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신재생에너지 찬성합니다. 대신에 어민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게끔 해나가자고 저희들이 처음부터 요구를 했었어요. 좋다. 지금 한해풍 본부장님이시라고 하셨죠? 한해풍에서 이승현 사장님 계실 때 저희들이 요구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좋다. 환경영향평가 조사를 해서 피해가 있다면은 당신네들이 사업을 접는 것이고, 피해가 없다면은 우리 어민들이 수긍을 하겠다. 그렇게까지 제안을 했었어요. 그런데 환경영향평가 없이 사업 진행하려고 2014년 4월에 설명회 자료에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사업량이 100메가와트였었어요. 100메가와트면은 환경영향평가 조사 해야 되죠. 그걸 이유로 우리가 반대를 하니까 2014년 7월 달에 사업 설명회 자료를 다시 만들면서 92.5메가와트로 낮췄습니다. 환경영향평가 조사 안 받으려고. 그랬다가 대기업들 삼성이네 여러 대기업들이 아 이거 사업성이 없으니까 우리 빠져야 되겠다 하고 빠져나가니까 80메가와트, 60메가와트, 지금 60메가와트로 낮췄죠.
조중동에서 근무 좀 하셨습니까?
아, 좀 가만히 계세요. 아유.
이러한 것들도 분명히 좀 제대로 충분하게 인식을 할 수 있도록 그 사실을 그대로 좀 말씀을 해주셔야지. 그리고 서해안은 갯벌층이라서 아까 화면에 나왔던 아까 박용주 기자님 저 잘 아시죠? 초창기에 때 그 부안 오셨었죠? 예, 통영의 그 바다목장 그 설명회 하신다고요? 자, 저희들이 이 사업에 한해풍을 왜 싫어하냐면요. 그 사업을 시작하려고 왔으면은 지역 대표들을 모아놓고 설명회를 한번 하자든지 이랬어야 되는데, 게릴라 작전이에요. 개별적으로 어민 대표를 찾아다니면서 개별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협조할 테니까 찬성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그 지역의 어촌계장들한테 절대 찬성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좋다. 그러면 설명회가 아닌 어민 대표들로 이루어진 간담회를 한번 하자. 그 간담회 한번 하자고 그랬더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대신 여기서 사진이나 이런 걸 찍어서 언론 플레이 하지 말고 이건 분명히 어민 대표들과의 간담회니까 이건 설명회가 아니다 했더니 어떻게 모르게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배포를 했어요. 언론에다가. 그래놓고 그 자료 가지고 산자부에다가 어민 대표들하고 사업 설명했습니다 하고 그 자료를 산자부에 제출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들이 고창이나 저기 저 표재겸 위원장님 오셨지만은 그 고창에서 산자부 그 서기관님 여기서 그분 성함은 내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오셔서 제가 그때 질문했을 때 그 서기관님이 제가 어떤 질문을 했냐면요. 서남해 해상풍력 단지가 풍속이 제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냐, 아니면은 사업이 제일 사업구역으로서 제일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냐 했더니 답변을 못했어요. 답변을 해라 했더니 풍속도 다른 지역과 전남 신안이나 제주도 쪽보다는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 답변을 하고 올라가서 그 서기관님 얼마 있다가 다른 데 발려났어요. 정부가 사업자가 이렇게 어민들을 기만하고 있는데 어민들하고 상생방안 찾는다고요?
네.
그리고 이 상생방안을 찾는다는 이유가 전원개발촉진법 개정되기 전에는 시도지사가 승인을 하면 끝났었어요. 그러니까 전라북도 지사하고 협의해서 한 것이고, 전원개발사업촉진법이 개정이 된 이후에 주민들의 충분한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지자체나 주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지금 저런 거 마련하고 하는 것 아닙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